자, 오늘 WWE 멀티 하겠습니다. 노래 신나네. 여보세요? 초대 보냈다. 그럼 게임을 일단 들어가서 한번 꺼보자고. 그럽시다 자꾸 나뭐 어텐션 뭐 두고 퍼포먼스 벤치만 거치고 있잖 그만 하시라고요 레이어 <laughs> 잉퍼 교장쌤이네 가내거 음소거 못해? 어, 아예 그런 기능이 없는거 같은데 아무나 정해볼게 일단 내목소리또 내 들리는, 또 들리는 거야? 거야? 어 슬프네 네 분명 여기서 끄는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 난 여기, 여기 어딘가에서 껐었어 그래파 아직 없어요 일단 그럼, 그럼 캐릭터를 한번 정해봅시다 음. 자내옆 보자, 보자. 그런데 잠겨있는 애들이 많네, 많네. 없는 어, 애들도 막 뭐야 오. 아, 아 이거 죄다, 죄다 잠겨있어 잠겨 있어. 이게 뭐야? 다 사야된대 에이 이거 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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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이커야존나 아니겠어 다오존 씨나 어. 아 내가 다 까먹었는데 아는거? 기억나? 뭐 무슨 막 어떤 순간에 눌러야 되지 않나? 그래야 반격되고 막 그렇지 않았나? 아니 그건, 그건, 그건 그건데 나 나의 키 자체를 지금 마우스로 하던건지 그것도 다까먹은건데나나 지금 패드로 하는데? 아너 아, 패드야? 어나패드 음, 안쓰니까 얼안 시나 절 갑시다 경 계속 막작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 게임이 어닷권이런게 많이 걸려 가지고 so 아, 조동공. 고. 뭐. 노래가 안들려? r e in f 게어집게 어. 게 어. 야 너무 안들린다 야땅나아그만하시고 저도 좀아 <laughs> 아, 아, <laughs> 너무 나대시네요 아 나댄다뇨 이거 네버 기포 두드려 맞으시려고 언제적 플로건이야 <laughs> 미친나고 다시 무덤 보내드릴게 하라고 <laughs> 아나 <laughs> 아니까스키 키가 없어. 없어? 이겼다고. 내 대내 근데, 근데 전작이랑큰 차이를 모르겠네. <laughs> 없어 없어. 발전을시킨다기보다는 그냥 스웨이트 투가랑 그런 거 밖에 아, 없어? 아, 아, 빨리 오세요. 아, 이제, 이제 걸음걸이가 좀느리시네 네. 아. 어디 가라지? 안 돼요. 병 제대로 걸리셨네. 뜯지다가 그런 말을? 병이 아니고 인연 단지예요. 빨리 오세요. 아 저도 빨리 가 보세요. <laughs> 아이안 떨어져요. 빨리 올라가 이아 스키 합시다스다 좋아 좋아. 너 건가? 자, 한번 봅시다. 어, 똑같네 그냥. Well go the Undertaker, a superstar needs to realize that they're running the risk with their career. The man's the most feared, pure striker our business has ever known. He's just waiting to make another opponent famous. Come on, enough preliminaries. But hey, by the sounds of it, this crowd is ready for anything that happens tonight.

well, he's certainly 어이. popular with the fans. For whatever that's worth, 어, great offense by John Cena. That'll be there, Joe. Man, you talk about a pick your 아. poison scenario. Oh, man, I put you away with, his with this awesome tombstone pile driver. The devastating chocolate, the monumental last. Oh, hey, King, how about the 아. House Gate submission? Yes, I mean, there aren't more ways entity to put away an opponent. 나아야 근데 약간 나 프레임 떨어진다 이 게임 프레임? 아, 아, 잠깐만 나 진짜 프레임 떨어져 잠깐만 이거 안 끊겨요 님들? 나왜 끊기지? 안 끊기는데? 잠깐만 아니 야 이거 씨발 사양 높나밖게 프레임 끊기는데? 오! Jerry, you spoke before the numerous ways the Undertaker can finish off an adversary. Right. I keep each uh, of the uh, so uh, he moves uh, he uses, and I gotta tell you, what I'm I shudder to think he's I don't wear. I think everyone would agree, Michael. Those are details we're better out not knowing. But it's safe to say an opponent has to be aware of each one. In fact, it's a conversation. And now 어, 끊겨. 아, John Cena 아 잠깐만요. 아! 지랄, 하지 마세요. 나왜 계속 막고 있어야 돼? 캐릭터가 <laughs> 안 웃는 것 같은데 지금. 어? 나와, 나오라고. <laughs> 나와봐. 렉 <laughs> 걸려, 이 친구가. 렉 걸린다고. 렉 걸려요, 지금. 네? 렉이 걸려요, 제가 지금. 아저씨. 하지마요 뭐 하는거더라 다 까먹었네 이거. 오! Oh no! 어, 뭐야 <laughs> 어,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야 안일어나 어세요 어떻게 들어가 나도 몰라 야, 뛰어 들어와 오, 오, 오. 왜이래 왜이래 이 어떻게 <웃음> 어떻게, <웃음> 어떻게 <웃음> 어, 들어 아아오케 아, 어, 오아나무도안데 왜이래 내가 뭐 했어? 왜? 아니, 나봐. 뭐 했나? 어? 아니, 내가. 뭐 <laughs> <했다? 못> <웃음> <저기>. <웃음> 내가 못했기에, 어? 왜요? 어이가 없네? 아, 어어어어어어어. 뒤져, 뒤져, 뒤져. 하지 마세요. 죽어, 죽어. 안 죽어요, 그걸로. 어, 죽어. 죽나, 죽나? <laughs> 죽어, 죽어, 죽어. 어, 이런, 씨. 한번더 가자. 아, 싫어요. <laughs> 제발, 죽으세요. 노 스피킹 노 포텐셜티 앤 피니셔스 댄화가요 아, 더 투스톤 이즈 데바스테이팅. 스스 에. 이그똑까지 피해야지 뭘 모르시는 이분이즈 다음 팀원 어떻게 됐요로와 <laughs> 봐. 하지 마. 뭔지 뭔지와 봐. 하지 마. 간다. 하지 마. 퓨어이트이 <laughs> <laughs> 아, 뭐? 뭐. 어. 일단 이거. 어아나왜안 일어나? 루아. 아. 혈기르기. 아, 네, 아니야. 어깨 뽑아 버리고. 아니 안 아파. 오. 하이 <laughs> 와 <목소리> 어, 아, 그 아파? <laughs> <of hell. 웃음> 아난 그저 뭘 노리고 있는데 몰라 몰라. 한번 가까이 보고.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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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나도 싫어? 어, 아니야, 꺼져. 아, 씨. <laughs> 파워. 파워. 파워, 파워, 파워. 어, 이어다 어, 준비하고 있어. 어, 들어와. 어, 간다. 아, 지랄. 야, 간다. 안 돼! <laughs> 안 돼! 어, 이거. <laughs> 그렇지. 어, 가자. 어, 지랄, 가자. 원, 투, <laughs> 안녕. 래비. 아, <laughs> 말도 안 됐다 이거 진짜. 어, 어, 한번 더하자. 아 싫어. 한번 더하자. <laughs> 나공 없단 말이야. 이제 <laughs> 아 이런 굉장. 여기 그, 오마방아 지랄. <웃음> <웃음> 어 뒤집고 있네 아씨, 그만하세요. 아, 미쳤나, 진짜. 제발. 아, 진짜. 그만하세요. 아아! 적당히, 아, 하셔. 아, 적당히 하셔야지. 이분. 아. 아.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라고! 짜라진라 아, 진라 아, 진짜. 아, 어짜 아, <laughs> 지야 이거 핑개쩔어발야 방금 원인데 왜 원이 안돌아가 <목소리> 들어가세요 오 가자 오오야아야아아아 개오바아 아 개오바 아, 개오바 아, 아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이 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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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아, 우와 가자 언더 페이커였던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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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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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저 쉽게 가지 않아요 와보세요 어형어왜 피해? 어, 뭐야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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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laughs> 아 <웃음> <짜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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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자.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씨 얼굴이 <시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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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웃음> 아유, 씨 아유 씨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요 어, 어, 어. h t like t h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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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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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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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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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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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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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어. i 어. 어. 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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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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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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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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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어. 어. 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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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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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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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n 어나어어어어어 아, home, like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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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시다 갑시다. 갑시 n 갑시다. 갑시다. 빨리 다갑시아이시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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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 안돼! 짜진 아, 진짜. <웃음> 진짜. <웃음> 아, 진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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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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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 아, 진짜. 아, 그렇지! 아이, 그 아, 그 미친! 나중에 뛰어오세요! 아, <laughs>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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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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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비까 나도 그러고 싶은데. 난왜 근데 나는 아, 다... 나는 아 나는 아예 초에 마이크를 껐구나. 뭘? 아, 나는 게임할 야 게임 컴퓨터에 마이크 없구나 아예. 스팀에서 어? 끈게 아니구나. 아니 이 게임 대체 예전부터 느끼는 건데 왜 이렇게 그거야? 옵션이 높아 쓸데 없이. 잘 모르겠어, 이 게임 진짜로. 미디엄으로 해야 되나? 자... 그다음에... 게임 플레이 매뉴얼. 프레임 드랍 종특이를 안 고친다고요, 이 게임? <laughs> 아, 그다음에 오디오. 음... 이렇게 하고 요정도 키워줄게 조금만 키울게 제일 낮춰도 드랍 있어요 이 게임 프레임이 아이씨 게임이네 이거 이거 본인이 혹시 그 뭐냐 뭐냐 마이크 끄는 거 안다 아시는 분? 이 게임 진짜 미스테리야 진짜로 아니 왜 이해할 수 없어. 강제로 켜 게임 마이크를 <laughs> 끌수 있게 해줘야지 아 추워 씨 혼자 놀라고 있는 게임이라 그런 게 없다고요? 에이 그럼 마이크를 만들진 말았어야지 애초에 <웃음> <웃음> 아니 아주 게임이 아니야, 전작에 있었어. 그 기능은 뺄 리가 없어. 그니까 있었어. 인풋 설정이요? 아, 그니까 저건 그냥 키보드 이거, 그냥 그거야. 조작법이야, 조작법. 이상한 게임이야, 진짜로. 그렇다고 내가 마이크를 뽑을 수는 없잖아. 그럼 인게임 마이크로에 서로? 아니, 근데, 그럴 수도 없는 게, 그럼, 제 마이크를 또 저쪽에 꽂아야 돼. 개판이네, 아주, 신게임이. 진짜, 없, 없을 리가 없어. <laughs> 진짜 없는 거 같은데? <laughs> 아니, 그런, 그런, 네? 아, 오디오에서 아웃풋을 줄여보라고요? 그런 거 없어요. 이게, 뭐, 없다니까? 오디오 볼륨, 이거, 이게 다야. 아니 시작은 했는데 한판 했는데 아 하물며 상대방 소리를 키우고 짝게 하는 기능이라도 있겠지 <laughs> 그런 게 없는 게 어딨어 2K17이 역대 WWE PC 게임 중 최악으로 뽑혔답니다 선생님 책임지시죠 <laughs> 그, 그, 그럴 리가 없어 사자매이 새끼야 아 분명히 2016보다는 훨씬 재밌다고 써져있었잖아 <laughs> 진짜, 진짜. 아니, 아니 아무리 갑자기... 역대 개 개똥 게임이라도 그렇죠. <laughs> 마이크끄는 걸안 만들어 놓는 똥댕이 어딨어요. 아니 이 아이가 갑자기 나한테 이걸 가지고 오더라고 만 원밖에 안 한다고 <laughs> 샀지 나는 근데 같이 하려고 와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laughs> 저 새끼 무슨 춤을 추는 거야 저기서 <laughs> 게임 플레이 매뉴얼 그게 어디 있어? 이거 어. 없어. 아닌 거 같은데. 오래 재밌다는 아니, 사람 많아. 저 게임이 보면은 뭐 게임 메뉴 뭐? 게임 메뉴 매뉴얼? 어, 그거 아니야, 그 아니야. 아니야? 미친 아, 게임이네 아, 진짜. 아, 아. 자, 이거 진짜 스팀 설정에서 있는 거 아닌가? 스팀 설정 가 봤어? 아니, 난딱 껐다니까? 끄고 아. 다시 킨 거야, 게임을. 아, 그래? 어. 내가 이거 한번 수신을 닥쳐들 꺼 봐야겠다. 스팀 쪽다 끄고 온 거예요 지금. 야 진짜 이거 너무한데. 심지어 전작보다 인터페이스가 개쓰레기가 됐어요. <laughs> 전작엔 막 사진이랑 막 레슬러들 막 사진 나오고 그랬는데 지금 그냥 이게 뭐야 안개에다가 씨, 말, 뒤 이상한 새끼 나오고 춤추고 있고. 머리가 무슨 어, 짜장면이야. 시었나 뭐, 그거? 이 뭐야 이게? 유튜브에서 찾아봤는데 결국 못 찾았어요? 없는 거야? 모르겠다. 대박이다. 이럴 거야, 지 전작하고 말지? <laughs> 이게 뭐야? 나왜 게임 소리 자체가 아? 플레이 리스트에 상대방 소리 줄이는 게 있어? 어 진짜? 어디? 아... 자꾸 이러면 저 사냥하러 갈 거예요. <웃음> <웃음> 아유. 실망스럽다 진짜 음... 아무리 할인해서 샀다지만 너무 쓰레기 아닙니까 진짜로 이거 어떻게 이따위로 만들 수가 있죠 다 좋은데 마이크가 문제네 그러니까 마이크만 해결돼도 어떻게 하겠다 어떻게든 하세가 마이크 볼륨을 끄라고 아니 그게 없어 마우스가 없어 이 게임 그냥 키보드로 해야 돼요 그렇다고 지금 저쪽은 지금 내 목소리가 두 번씩 들리는데 그렇게 해서 방송을 송출할 수는 없잖아 아 근데 그거는 상관이 없어 왜 내가 디스코드를 음소거 시키면 되니까 아 그래 그러면 되겠네 근데 음질이 완전 아 상관없나 어차피? 뭐 그렇게 하든가 일단 스팀 마이크 한번 꺼봤으니까 아니, 근데 왜 없는 거야? 진짜로 답답하네. 암만 <laughs> 찾아봐도 없어. 죄다 이상한 거 밖에 없고. 야, 우리 이거 1시간 59분까지만 즐기고 환불하자. <laughs> 일단, 일단 한번 해보자. 어, 해봅시다. 그래, 일단 팀 경기 한번 해볼까? 그럽시다. 플레이리스트에서 음소거요. 그러니까 그 플레이리스트가 어디 있냐고요. 잠깐만, 한번 찾아보자. 플레이리스트가 어디 있어요? 그2016거 보고 오신 거 아니야? 전작 거 보고 온 거죠? <laughs> 없어요, 여기 여기 없어. 싸우러 들어가서 없었어. 아까 봤는데 없었어. <laughs> 들어와 볼래 한 번? 들어왔어, 지금. 오, 좋아. 자, 플레이리스트 참 이걸 봐야, 봐야 되나? 되나? 어? 어, 어, 했다, 했다, 했다. 했다, 했다. 했다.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아, 이거 동그란 거딱 누르니까 나온다. 동그란 거 딱이 어디 있어? <laughs> 아, 너 패드냐? 어. 아니, 어점이네. 이상한 애 골랐어. 어차피 내 마이크는 안나가잖아그 별로... 어, 상관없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laughs> 뭐야? 누구야? 나딴거 할래? 딴 거, 딴 거, 딴 거... 누야 저거... 아니, 뭐야? 왜, 왜, 나... 아니, 골라진 <laughs> 거야? <laughs> 어, 똥 닦어? 뭐... 아, 니 아니, 아니, 아니... 좋았어, 좋았어. 어, 이건 뭐 이렇게... 뭐야? 누구야? 이거는... 이거 뭔가 좀... 아니, 내가 아는 애가 다 없어 이제. 아 <laughs> 누구지 모르겠어 씨. 와. 뭘 해야 되지? 어, 골더스트다. 아 근데 골더스트도 너무 좀 평범한데. 아까 뭔가 얘얘 얘 마음에 들어. 나얘 아, 해야지. 아 이거 하고 싶은데 잠겨 있어. 아. 나도 네뭐 하고 싶은지 알것 같아. 네에고 <laughs> 이해곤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어난 전혀 모르겠다, 여기 있는 애들. 자, 빨리 합시다. 봐. 어 골무맨. 정의의 용사 골무맨이 간다. 어, 얘 난다. 내가 유일하게 안해 애. 아. 햄스터. <laughs> 얘가 야, 전작, 전작에서 전작 지, 어, 전작 키웠잖아. AI를 하려면 X를 누르세요. 렛츠. 레디. 어 뭐야? 레디. 된가 응, 저거 선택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됐가지가알아서 한다 야저거 아저씨가 아저씨가 아 아저씨가 아저아저 아저씨가 아저 아저씨가 아아저 아저씨가 아저씨가 아아아 아이 뭐야 이거 스킵합시다 스킵 키가 뭐야? 몰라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다 스킵해서 찍힐 수 있는 건가? 아 우리 건 냅둬야지 아니 제 <laughs> 우리 건좀 봐야지 <laughs> 아이 친구 진짜 아 누가 누구 건지 어떻게 알아 아 보면 알지 이 멍청이냐 <laughs> 아 같은 편이 같은 편어 어, 가자 어, 어 여기 나지 어. 아니, 키가 아 k 가 아직 out of 펀치 묵직해 e t s see what 한번 s g 까 t 가 e r e g u a r a n t e 아 d o 아, <laughs>